전셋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지금 뭐 보니까 전셋값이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도 계속 오르고 있더라고요. 그 어떻게 왜 전셋값이 계속 오르고 있죠? <laughs>
뭐 최근 분석으로는 일단 수요가 계속 늘고 있습니다. 핵심 지역의 새 아파트 중심으로 전세 수요가 최근에는 또 뭐 청약 대기자들 분들이 많아지면서 늘어난 부분들도 있고요.
예. 음,
작년 12월 대책 이후로는 일시적으로 매매가 또 코로나 사태까지 겹치면서 좀 특정 지역 제외하고는 조금 진정됐었기 때문에 전세 대기 수요로 전환되신 분들도 많았고, 기본적으로 수요에 비해서 또 수요자들이 찾는 새 아파트 전세 공급 이런 것들이 지역에 따라서는 약간 이제 수급이 맞지 않으면서 오른 부분이 있었고요.
네. 음, 예.
다만 전세 시장은 좀 그거보다 긴 시계열로 보면 최근 한 5, 6년 동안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2014년 이후로 계속 오르는 동안 상대적으로 전세는 비교적 초반에 안정적인 편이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나마 집값이 오르는 수준에 비해서는 전세 가격이 그래도 꽤 안정세로 버텨준 상황이었는데, 사실 계속 버티기에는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른 거죠.
네.
집값의 일정 비율로 사실 전세 가격이 시장에서 책정이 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많이 오른 집값을 따라잡기 위해서 전세가 다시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예. 아, 예, 예.
최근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전세 수요가 일시적으로 늘어나는 이런 상황들에 따라서 전세 수요자들이 많이 찾는 인기 지역, 뭐 주요 업무지구 주변에 직주근접형으로 출근 한 30분, 1시간 내에 편하게 할 수 있는 곳들 주로 선호하시니까요.
네. 예. 예. 네.
그런 지역에서 가격이 좀 많이 다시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또 한 가지 시장의 분석은 그 정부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임대차 보호 3법 같은 것들을 지적하기도 합니다.
예.
사실 계약갱신 청구권이나 전월세 상한제나 뭐 이런 것들은 장기적으로 임차인들의 권리 보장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기는 하죠. 근데 과거에도 보셨듯이 그런 제도 변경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내지는 그 법안화 직전이라던가 이런 시점에는 그 변동되기 어려운 전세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집주인들이 가격을 일시적으로 조정하거나 이런 행태들이 좀 벌어졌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임대차 보호 3법이 계속 물론 정부가 얘기한 것보다 지연되고 있기는 합니다.
음, 네. 예. 네. 음,
국회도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laughs> 있고 좀 그래서 아직 지정은 계속 지연되고 있지만 그런 법안이 통과되게 되면 아무래도 개인적으로 전월세를 놓고 있는 다주택 소유자들한테는 재산권 침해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전에 전세 가격을 좀 올리고 싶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이 결국 이제 전세 임차료에 전가가 되는 상황이다라고 분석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변화들이 지금 전세 시장에 또 어려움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전세 가격이 계속 좀 불안해지고 있는데, 특히 이제 서울 수도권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봤을 때는 아파트 입주량 자체가 뭐 그렇게 올해 모자란 편은 아니었고 전년이나 이런 때 비하면 올해 입주 물량이 오히려 조금 더 늘어나기도 합니다.
예. 아, 예.
근데 또 시기적으로 내년 후년까지 조금 길게 내다보면 입주 물량이 올해보다는 다시 또 좀 줄어들거든요.
예.
내년 후년에.
제가 기사 보니까 뭐 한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그러던데.
네, 그건 뭐 통계에 따라서 좀 다르기도 합니다만 실제로 추세상 올해 이후에 내년 후년 서울의 아파트, 수도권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종전보다는 조금 줄어드는 구간에 속합니다.
예.
그래서 수요는 늘어나고 있고 다시 오르고 있는데 또 입주하는 아파트가 부족하고 또 최근에 여러 가지 실수요, 입주 규제 뭐 이런 것 때문에 전세 물건을 또 내놓지 못하는 주택도 늘어나고 있잖아요.
아, 예. 예. 네. 예, 그것도 있죠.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로 전세 물건이 다시 부족하게 될 이슈들이 제기가 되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다 보면 내년 후년 주요 핵심 지역의 아파트 전세 가격이 새 아파트 중심으로는 더 오를 것 같다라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고요. 제 생각에도 가격이 좀 더 오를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전세 가격이 오르면 집값이 안 떨어지거든요.
네. 다시 또 그러니까 밀어 올리겠죠, 뭐.
그렇죠. 오히려 밀어 올릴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연쇄적으로 반응을 하면서 계속 집값을 잡기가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지적이 많습니다.